혹시 에이아이가 세상의 모든 도구랑 뭐든지 그냥 바로 연결돼서 대화할 수 있는 미래를 상상해 본 적 있으세요? 오늘 분석에서는요, 바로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줄 핵심 기술 모델 컨텍스트 프로토콜, 줄여서 엠씨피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바라는 게 그냥 채팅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실제로 우리를 위해서 뭔가 일을 하게 만들려면 에이아이를 어떻게 현실 세계랑 연결해야 할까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이 모든 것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에이아이를 다른 시스템에 연결하는 방식은 솔직히 말하면 정말 난장판이에요. 개발자들이 프로젝트마다 그때그때 임시방편으로 코드를 짜서 붙이는데 이게 조금만 상황이 바뀌어도 그냥 바로 고장나 버리거든요. 매번 다른 모양의 자물쇠에 맞는 열쇠를 처음부터 새로 깎는 거나 마찬가지죠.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나요? 그럼 이 복잡하게 얽힌 거미줄을 한 방에 끊어버릴 방법은 없을까요? 다행히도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오늘의 주인공, 모델 컨텍스트 프로토콜 엠씨피가 등판합니다.
엠씨피는요, 에이아이를 위한 만능 통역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어떤 도구나 데이터를 가져와도 에이아이가 그걸 즉시 알아듣고 쓸 수 있도록 중간에서 다 통역해주는 일종의 표준화된 약속인 셈이죠.
바로 이 비유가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어요. 예전에 온갖 종류의 충전기로 가득했던 서랍이 지금은 USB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된 거 다들 경험하셨죠? 엠씨피가 하려는 게 바로 그거예요. AI 세계의 모든 도구를 단 하나의 표준으로 연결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표준이 생기면 뭐가 좋을까요? 당연히 엄청난 이점들이 따라옵니다. 어떤 회사 에이아이든 어떤 플랫폼이든 서로 말이 통하게 되고요. 상호 운용성, 에이아이가 언제나 예측 가능하게 작동하고 일관성, 한번 만든 도구는 여기저기서 계속 써먹을 수 있게 되죠. 재사용성. 결국 개발자들은 맨땅에 헤딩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개발 속도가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빨라지는 겁니다.
자, 그럼 엠씨피가 무엇인지는 이제 감이 좀 오시죠? 그럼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작동 방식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엠씨피는 아주 간단한 구조로 움직여요. 여러분이 코딩할 때 쓰는 브이에스 Code 같은 프로그램 있죠? 그걸 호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 안에서 에이아이에게 이것 좀 해줘 하고 요청을 보내는 부분이 클라이언트고요. 웹 검색이나 계산처럼 실제 굳은 일을 처리하는 외부 도구가 바로 서버입니다. 간단하죠? 전체 흐름은 정말 직관적이에요. 사용자가 질문을 던지면 AI 모델이 생각하다가 "아, 이건 내 힘만으로는 안 되겠는데?" 싶을 때 서버에 도움을 요청해요. 그럼 서버가 이를 착착 처리해서 결과를 돌려주고요. 모델은 그 결과를 받아서 최종 답변을 멋지게 완성하는 거죠.
근데 이 모든 통신이 이렇게 물 흐르듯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는 데에는 숨은 공신이 있어요. 바로 제이에스엔 더블유알피라는 메시지 형식인데요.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그냥 전 세계 모든 컴퓨터 언어가 알아들을 수 있는 공용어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덕분에 누가 어떤 언어로 프로그램을 만들었든 서로 완벽하게 소통이 가능한 거죠.
자, 이제 좀 딱딱한 이론 얘기는 그만하고요. 엠씨피가 실제로 어떤 엄청난 일들을 가능하게 하는지 정말 흥미로운 적용 사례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초능력은 바로 안전한 데이터 접근입니다. 에이아이가 고객 관리 시스템, 그러니까 CRM 같은 회사의 아주 민감한 내부 데이터에 직접 접근해서 질문에 답을 해주는데, 그러면서도 데이터 유출 걱정 없이 보안은 철통같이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다음은요, 에이아이가 마치 사람처럼 웹브라우저를 직접 조종하면서 일을 처리하는 AI Agent를 만들 수 있게 돼요. 웹사이트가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하거나 필요한 정보를 웹에서 싹 긁어오는 일들이 완전히 자동화되는 세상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사례인데요. 개인정보가 생명과도 같은 헬스케어 분야 있잖아요. 거기서 에이아이가 환자의 전자 의무 기록이랑 연동되면서도 미국의 HIPAA 같은 아주 엄격한 의료정보보호법 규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게 됩니다. 환자 데이터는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진단의 정확도는 훨씬 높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그냥 이론상 이렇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실제 기업들이 엠씨피를 도입해서 얻은 결과예요. 모델을 돌리는 비용을 무려 삼십 퍼센트나 줄였고요. AI 응답의 일관성은 사십오 퍼센트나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거예요. 배포 속도가 사십 퍼센트나 빨라졌다는 거. 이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시장에 몇 달이나 더 빨리 새로운 AI 기능을 내놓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엄청난 경쟁력이죠. 자, 이제 다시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이 기술이 우리를 어떤 미래로 이끌어갈지 그 장기적인 비전과 잠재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엠씨피가 궁극적으로 꿈꾸는 미래의 핵심 단어는 바로 plug and play입니다. 우리가 USB 장치를 컴퓨터에 그냥 꽂기만 하면 바로 작동하잖아요. 그것처럼 어떤 개발자가 만든 AI 도구든 어떤 회사가 만든 AI 모델이든 그냥 가져다 꽂기만 하면 즉시 작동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런 표준이 완전히 자리 잡으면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앱스토어처럼 AI 도구를 자유롭게 사고파는 AI 도구 마켓플레이스가 열릴 거고요. 에이아이가 글뿐만 아니라 이미지, 소리, 영상까지 다 이해하면서 우리와 소통할 겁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스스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진짜 자율 시스템이 등장할 수도 있겠죠. 엠씨피는 바로 그 엄청난 미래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의 모든 도구와 모든 에이아이를 마음대로 연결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합니다.